친구들 안녕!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캐리예요. 오늘 캐리가 짜잔! 달콤한 향기가 나지 않나요, 친구들? 여기가 어딜까요? 여기는 맛있는 과자와 먹을 것들이 가득한 과자 마을! 짜잔! 과연 이곳엔 어떤 귀여운 것들이 숨어져 있을지 캐리와 함께 찾아볼까요? 오늘도 캐리와 함께하는 숨바꼭질 Let's play hide and seek go! 우와, 이거 뭐야? 제과 마을? 어쩐지 달콤한 향기가 여기까지 나더라. 어? 가나 카카오 농장과 함께하는 맛있는 초콜릿을 찾아서. 궁금한데? 얍! 응?
친구들 안녕?
안녕?
맛있는 초콜릿의 원료가 뭔지 아는 사람?
카카오 아닌가?
그래, 카카오로 만들었어. 그럼 다 같이 맛있는 카카오를 찾아서 같이 가볼래?
음. 어디 가는 거지?
출발!
어, 가나다, 가나. 맞네. 아프리카 가나. 우와, 하마인데? 사자.
이곳은 아프리카 서부의 가나입니다.
응.
세계 최고의 카카오가 자라는 곳이에요.
그렇구나.
이게 뭔지 아세요?
이 친구들, 이게 가나, 아, 이게 바로 카카오야, 카카오.
이걸
여긴데. 어, 뭐야?
이것이 바로
팝콘이네? 아, 오늘 이곳에는 간식 인형들이 숨어있나 보다. 오케이, 간식 인형 팝콘 찾았음. 이게 뭐지? 어?
최고의 초콜릿을 위한
오, 이게 카카오콩이구나. 응, 근데 초콜릿 향기가 날 줄 알았는데 아무런 향이 안 나요. 뭐야?
미세하게 갈아요.
아, 초콜릿을 만드는 카카오콩은 달콤한 향기가 나지 않는데요. 달콤한 맛과 향기를 위해서는 카카오콩을 바나나 잎으로 덮어서 발효 후 말린 뒤 볶아야 합니다. 아, 그렇구나. 아, 카카오가 품종이 이렇게 세 개가 있네? 하나, 둘, 셋. 초록색, 노란색, 붉은, 이건 주황색? 짜자자자잔. 아, 이거는 크리올로라고 한대요. 크리올로. 그럼 이거는 뿅! 포라스테로. 이름 어려운데? <laughs> 그리고 마지막. 이게 더 어렵다. 트리니타리오.
안녕. 오! 이 카카오 콩이 발효 후에 마르면은 이렇게 카카오 닙스가 된대요. 초콜릿의 주 원료. 그리고 이거를 갈으면 이렇게 가루가 되고요. 여기에 우유나 뭐 설탕 등을 넣으면은 우리가 먹는 그 초콜릿이 되는 거지. 멋있다. 어, 여기 있네. 친구들, 초콜릿 만드는 과정이에요. 이렇게 카카오 열매를 볶아주고 껍질도 벗기고 갈고 섞고 반죽도 만들고 반죽 저어주고 온도 맞추고 이렇게 모양을 만들면 짜잔! 우리가 먹는 초콜릿이 이렇게 완성이 되는 거죠. So sweet! 맛있는 초콜릿! 안녕. 어머! 캐리가 좋아하는 과자인데? 뚱뚱이 빼빼로. 이거는 울퉁불퉁 빼빼로. 헬멧 쓴 것 봐. 너무 귀여워. 안녕. 이거는 누드 빼빼로다. 친구들 이거 좋아해요? 캐리는 개인적으로 아, 다 좋아하는데? 아몬드 빼빼로 일 등, 이 등은 누드 빼빼로, 삼 등은 그냥 빼빼로. 짜잔! 캐리가 좋아하는 빼빼로 대왕 빼빼로다. 엄청 커! 키 봐요, 친구들. 이거는 뭐지? <clears throat> 건강한 물 만들기? 음, 건강한 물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 중간으로 숫자를 맞춰야 된대요. 어디 해볼까? 레디 스타트! 지금 십삼, 알칼리성에 가까우니까 산성으로 가야 돼. 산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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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성. 좀만 힘내. 오케이, 중간 팔. 완성. 여긴 어디야? 어? 우리가 먹는 음료잖아. 아, 처음에 이 음료를 병을 씻고 채우고, 음료를 채우고, 그 다음에 검사를 맡고 용기에 담은 다음에 이렇게 옮기면은 우리가 이렇게 먹는, 우리에게 음료가 이렇게 옵니다. 신기하죠? 이런 유통 과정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어, 오! <laughs> 못 봤네? 샌드위치가 숨어 있었어요. 귀여운 샌드위치. 안녕. 여기 신기한 거 굉장히 많다. 이거 뭐야? 바닥을 밟아서 탄산을 만들어요. 어디를 밟아? 여기를 밟아? <laughs> 어, 됐다. 탄산을 만들어 나를 구해줘. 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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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오, 만들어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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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져. 더더더더더더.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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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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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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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구출 성공. 이건 뭐지? 유기농 오렌지 망고 호박? 오! 손자리, 손잡이를 내리면은 오렌지, 어, 아니, 아니. 손잡이를 내려 오렌지를 짜면 향기가 나요. 이거? 진짜로. 오렌지 향이 진짜로 나요, 친구들. 이게 뭐야? 어떻게 나는 거지? 오! 향기 너무 좋다. 친구들, 여기 인형이 숨어 있는데 보여요? 비슷한 색깔이라 잘 안 보이나? 어디 있을까요? 이번 간식 인형은 감자튀김 potato fry potato. <laughs> 안녕. 귀여워. 어머, 뭐야. 캐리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다 모여있잖아. 어떡하지? 진짜 캐리가 다 좋아하는 것들이야. 빠삐꼬, 돼지바. 으아! 먹고 싶다. 이거 딸기잼 진짜 맛있는데. 이 딸기잼과 이 우유 크림, 바닐라 맛 크림과 이 크런치. 여름엔 진짜 최고. 으아, 여기 더 있네. 구구콘. 빵빠레. 아, 이거 진짜 너무 맛있지. 어릴 때 정말 많이 먹었는데. 이 아이스크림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알아요? 우리 귀여운 젖소. 젖소가 만들어주는 거예요. 안녕, 젖소야. 어? 이게 뭐야? 햄 만들기? 어, 귀여워. 마늘. 마늘. 햄. 내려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마지막 여기. 담고 내려가. 어, 내려가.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의 종류의 햄 중에서 뭘 만들어 볼까요, 친구들? 음, 캐리는 비엔나 소세지.
과연? 짜자잔! 캐리가 만든 비엔나 소세지. 우와, 우유 엄청 크다. 어? 이게 누구지? 소세지 위에 소세지 빵? 귀여워. 안녕. 어머, 여기 귀여운 베이비 젖소도 있네. 젖소가 울어. 안녕. 인사하는 거지? 우와, 진짜 아이스크림 엄청 크다. 감자튀김! 이게 뭘까? 우와! 원하는 재료 모형을 꽂아서 나만의 햄버거를 만드세요? 어머! 햄버거 사이에 피자가 있네? 너 안 어울리게 여기 있냐? 여기는 피자 자리가 아니야. 햄버거 자리라고. 자, 캐리가 만든 햄버거 잘 봐. 자, 제일 먼저 밑에 빵을 깔고. 어, 그림이 나오네? 그 다음 뭘 넣을까? 치킨 패티. 그 다음에 치즈. 고기 패티도 넣을까? 오. 그 다음에 피클. 그 다음에 상큼상큼 토마토. 양상추. 그 다음에 치킨 패티 하나 더 넣을래. 치킨 패티. 오호. 그 다음에 빵. 캐리만의 햄버거 완성. Yes. 오, 햄버거가 모든 영양소가 가득한 건강한 음식이었어? 많이 먹어야겠다. 자, 어머! 대왕 도너츠 위에 이게 누구야? 너 너무 귀엽다. 안 그래도 조그만데 이 대형 도너츠 위에 있으니까 더 조그만 것 같아. 도너츠! 도너츠 이거 혹시 갈 수 있는 곳인가? 찰칵! 캐리, 캐, 대왕 도너츠 안에 들어왔어요! 오케이. 인증샷 필수. 어머, 여기 아이스크림도 있네? 스쿱 아이스크림. 대왕 스쿱! 이 대왕 스쿱으로 아이스크림 뜨면 이 아이스크림은 한, 한 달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더 먹을 수 있을까요? 두 달? 세 달? 일 년? 우와.
아, 맛있겠다. 캐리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은 어디 보자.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음, 지금 뭔가 상큼한 걸 먹고 싶어. 왜냐면 저기서부터 달달한 초콜릿을 보았기 때문에 지금 캐리는 아, 이거 블루베리랑 딸기가 들어있는 아이스크림 당첨! 뭐야, 이제 끝난 것 같은데? 오, 친구들, 오늘 캐리와 함께한 숨바꼭질 어땠나요? 즐거웠나요? 그렇다면 우리는 더 즐거운 숨바꼭질로 다시 만나요. 그럼 안녕! 캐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가야지. 해피패밀리 캐리.